Hola! 오늘은요, 샐러리. 오늘도 우리 몸에 좋은 샐러리를 가지고 뭐를 만들면 마카로니, 샐러리 파스타를 만들 거예요. 자, 재료는 굉장히 간단해요. 이 파스타, 이게 유기농 파스타로 완전히 그게 뭐라 그러지? 통밀가루, 그치요? 통밀가루 파스타거든요. 이 통밀가루 파스타가 200g이에요. 그리고 이게 샐러리인데요. 오늘은 이 샐러리를, 이거를 어떤 방식으로 하냐면은 한 두 줄만 이 샐러리 조금 연한 부분으로, 요렇게 좀 더 연하겠네 이게. 요 연한 부분으로 한 요 정도만 남기고 요거는 싹 다 믹서기에다 갈아 주셔야 돼요. 그리고 심플해요. 들어가는 재료도 굉장히 심플하거든요. 마늘 한 4-5쪽만 넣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향신료, 제가 아시는 분이 그러는데 향신료가 이것저것 많이 들어가니까 그 향신료를 다 구입해서 넣는 게 좀 힘이 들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주로 이제는 이렇게 all 향신료, 요거 한 개만 있으면은 모든 게 다 믹스가 되는 all 향신료를 쓰는 게 참 좋을 것 같아서 주로 이걸 좀 많이 쓸게요. 그리고 이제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면 오레가노. 오레가노. 이 오레가노 이거는요, 내가 살던 스페인 카나리아에서 직접 공수를 해오는 오레가노예요. 요거는 이제 믹서기에다 갈 거니까 요렇게 뚜벅 뚜벅 썰어 주시면 되고요. 요거는 요렇게 잔잔하게 좀 썰어 주세요. 요거는 요렇게 따로 준비를 해 주시고, 그 다음에 마늘도 자, 요렇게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조금 커트만 하시면 돼요. 곱게 갈으셔야 돼요. 곱게. 믹서기에다 이걸 다 넣고 물을 500cc를 넣어주는 거예요. 와, 싹 갈아졌죠? 한쪽에다는 마카로니를 삶고 한쪽에서는 이 쿠킹을 하고 동시에 이걸 할 수가 있습니다. 동시에. 올리브 오일을 좀 넣어주시고 마늘 향을 좀 먼저 내주세요. 커트해놓은 샐러리를 넣어주시고 후추 1티스푼, 소금 1티스푼.
화이트 와인 100ml예요. All seasoning 2 티스푼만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갈아 놓은 샐러리를 부어주시고 이걸 이제 끓여주세요. 이게 다이어트 하신 분한테는 완전 짱이거든요. 지금 여기 이 상황에서 간을 보세요. 간을. 와우, 샐러드 향. 와, 근데 간이 너무 싱거워서 소금을 조금 더 넣을게요. 맛있는 맛있는 멜톤 소금 한 꼬집만 넣어보고 또 간을 보고 딱 좋아요. 자, 이거는 일단 불을 꺼주시고 이렇게 끓었을 때 올리브오일, 나우레, 통소금 한 꼬집. 이거를요 타임을 맞추셔가지고 이태리식으로 드시고 싶으면 8분을 삶아주시고 한국식으로 드시고 싶으면 10분을 삶아주세요. 저는 8분을 삶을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 파마산 치즈를 넣어주는 거예요. 파마산 치즈. 여기다 바로 투하를 해주세요. 파마산 치즈를 3큰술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오레가노, 오레가노, 오레가노 2티스푼이면 1큰술입니다. 자, 이제 불을 꺼주시고 맛을 볼게요. 맛을. 아, 향이 치즈가 들어가 놓으니까 샐러리 향은 없어져 버리고 치즈 향만 나요. 맛은 어떨는지 모르겠네요. 와우. 맛은 그 샐러리 향긋하고 싱싱한 담백한 그 샐러리 맛에 치즈 그 맛이 어우러진 거예요.
아우, 완전 이거 먹으면 건강이 막 살아나는 그런 기분이 있잖아요. 왜 너무 이렇게 신선한 거 먹으면 우리가 그런 기분을 느끼잖아요. 딱 그 맛이에요. 와. 내 편이 베란다에다 이제 꽃감 만들고 있어요. 나는 베란다에다가 이렇게 바질을 키우고 있고요. 참 대조적이죠? 아, 이렇게 바질이 베란다에 놔놔도 이렇게 잘 커요. 바질 이파리 한 개만 따라왔어요. 포인트. 바질. 어때요? 먹음직스러워 보이죠? 셀러리 마카로니예요. 모두 다 건강하세요. 진짜 진짜 건강하세요.